이제 의정부의 고산지구 택지개발지구에 천백 세대가 넘습니다. 그런데 지하주차장 출구를 하나로 해놨어요. 그리고 앞으로 나가서 길은 사십 미터가 이제 큰 도로가 있습니다. 최소 출구 부출구는 해놔야지 천백 대를 출구 하나로 해놓는다고 해서 이게 해소가 됩니까? 이 부분 시정하시겠습니까? 의정부실 김민철 의원입니다. 이정관 대행님, 네, 그 보충 질의에서 그, 그 엘에이치에서 임차인을 통해서 이윤추 분양 전환된 아파트에서 이윤 추구를 하고 또 거기에 이제 십 년 분양에 있어서 그 감정가 이하로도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답변을 하셨는데요.
예.
그 정말 그 거기에 엘에이치에서 이익을 조금 덜 취하더라도 그 이분들에 대한 대책을 뭐 오 년하고 똑같이는 할 수는 없겠으나 그 감정가 이하로 할 수 있다면 그 어떤 그 대책을 좀 세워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그렇게 해 주시겠어요?
아, 저희가 그 가격 부분은 저희가 조금 한계가 있지만 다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임대 조건을 완화시키, 예.
아, 분양가 그 감정가 이하로도 할 수 있다고 답을 하셨으니까 거기에도 같이 검토를 해 주시라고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 그 이제 지금 엘에이치에서 많은 아파트들을 이렇게 짓고 있는데 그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그 이제 요즘은 그 아파트를 지을 때 엘에이치 지을 때 그 지상 주차장이 아니라 그 지하 주차장을 주로 다 짓고 있죠.
예, 그렇습니다.
네. 그런데 지하 주차장의 그 출구에 출구는 보통 몇 개씩 이렇게 두는 겁니까?
저희가 삼백 세대 이상인 경우는 두 개소 이상 설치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
네, 여기 보니까 그 엘에이치 설치 기준은 지하 주차장 진출입구에서는 지하 주차 대수 삼백 대 이상의 경우는 이 개소 이상 설치를 원칙으로 하며 지구별 여건에 고려하여 설치 개소는 다르게 적용할 수 있음. 그리고 지하 주차장 진출입구는 지하 주차 대수 백오십 대에서 삼백 대 내마다 한 개소를 설치한다. 이 기준은 그 한 삼백 개당 하나씩 그 출구를 설치한다는 그 뜻 아닙니까?
예, 맞습니다. 예.
네. 그런데 지금 대부분 그 지금 엘에이치에서 그 지하 주차장 출구를 하나로 하고 있는 거는 그러면 여기 이 규정에 따르면 위반입니까 아닙니까? 여기에는 그 두 개소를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
아마
위반입니까 아닙니까?
저희가 두 개소에서 원칙이다 보니까 일부는 아마 두 개소 안 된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제가 이제 의정부의 고산지구 택지개발지구에 한 천백 몇 세대가 들어가는데 천백 세대가 넘습니다. 그런데 그 지하주차장 출구를 하나로 해놨어요. 그리고 앞으로 나가서 길은 사십 미터가 이제 큰 도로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곳을 그 최소 출구 부출구는 해놔야지 천백 대를 출구 하나로 해놓는다고 해서 이게 해소가 됩니까? 이 부분 시정하시겠습니까?
예, 알겠습니다. 그렇, 제가, 제가 일단 현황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보겠습니다.
근데 지금 그 설계 검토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답만 이렇게 하시고 한 달 뒤에 간두신다고 대답만 하시면 안 돼요. 그 명확하니 그 다음 사장님한테 전달을 해 주셔야 돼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
김민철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김선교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